카드에 생명을 불어넣는 건 duelist의 역할이다. 너희의 마음은 고맙게 받을게. 우리의 미래를 반드시 지켜내겠어.
희망은 버리도록 해라. 너에게 나와 똑같은 절망을 그대로 맛보게 해주마!
Duel!
Duel! 나의 턴! 몬스터를 세트! 난 이걸로 turn end.
간다! 내 차례다! Draw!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에 생명을 불어넣는 건 duelist의 역할이다. 클리어 마인드! 하나된 꿈의 결정이 새로운 진화의 문을 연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엑셀 싱크로! 살아나라! 슈팅 스타 드래곤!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묘지로 보내지. 오블리가드의 효과 발동! 이 턴의 end phase. 너에게 데미지를 준다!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그만둬.
받아라! Direct attack!
웃기지 마라.
차례를 끝내지.
나의 턴! Draw! 몬스터를 덮어두겠다. 난 이걸로 turn end.
간다! 내 차례다! Draw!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받아라! 공격이다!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웃기지 마라.
가라! 몬스터로 direct attack!
웃기지 마라.
차례를 끝내지.
네가 매달리는 어리석은 희망을 끊어주겠다. 나의 턴! Draw! 몬스터를 덮어두겠다. 난 이걸로 turn end.
내 차례야! Draw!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받으시지! 몬스터로 공격한다! 장착 마법 발동!
받으시지! Direct attack! 장착 마법 발동!
웃기지 마라.
차례를 끝내지.
나의 턴! Draw! 몬스터를 세트! 카드를 덮어두겠다. Turn end.
내 차례야! Draw! 좋아. 몬스터를 일반 소환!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하나된 소망이 새로운 속도의 지평을 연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희망의 힘! 싱크로 튜너! 포뮬러 싱크론! 포뮬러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물러서지 않고 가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장착 마법 발동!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장착 마법 발동!
이 녀석!
차례를 끝내지.
나의 턴! Draw! 몬스터를 세트! Turn end.
내 차례야! Draw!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정크 싱크론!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가라! 몬스터로 공격! 받으시지! 몬스터로 direct attack! 가라! 몬스터로 direct attack! 장착 마법 발동!
웃기지 마라.
이것이 우리 믿음의 힘이다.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장착 마법 발동!
이것이 시그너의 힘이란 말인가?
미래를 바꿀 가능성은 오직 지금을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달려있어. 넌 왜 그걸 믿으려고 하지 않지?